아, 또 초비상사태 진짜. 어. 야, 지, 짐 싸라 얘들아. 오스만이 온다. 하, 진짜. 아니, 대출 갚으려고 다 해놨는데 지금. 속도 삼으로 할게요. 사 너무 빠르네요. 너무 하이스피드네요. 하, 이거 이길 수 있을까? 수림, 수림, 비쇼키. 사기 한번 채우고 들어가도록 하죠. 오택 찍었냐? 아, 미개한 새끼들 진짜 테크 좀 올려. 스칸데그는 오스만의 알바니아 침공 저항하는 데 명분 세웠습니다. 그의 영구적인 항, 항전은 지금까지 튀르크의 침략으로부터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줬지만 만약 그의 봉기가 계속된다면 많은 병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동속도 육사, 아, 육군 군사력 육사 한번 채워주고. 스칸데르 살아있지? 야, 따라와. 이 도움 안 되는 버러지들. <clears throat> 그리고 스칸데르의 명, 스타, 스칸데르의 명성 있어가지고, 어, 쫄긴 하네요. 얘들아, 따라와 제발. 나 혼자서 못 가 이거. 아, 어디가? 어디가 진짜. 제발 좀 따라와줘. 진짜 각개격파 당한다니까 이거. 다 죽어. 너도 죽어. 너도 에게의 땅 있잖아. 나, 나만 죽는 게 아니야 이거. 잠깐만, 요새 했나? 나만 죽은 게 아니야. 너도 죽어요. 제발 제발 너 콘스탄티노폴리스 못 가. 가다 죽어. 제발 여기서 싸워야 돼 이거. 항전해야 돼 레저에서 진짜. 얘들아 제발 좀 붙어줘 진짜. 너 사테크도 아니잖아. 결사항전 해야 돼 여기서. 여기서 결사항전 해야 돼 얘들아. 붙어 제발. 아니, 가다 죽겠다 진짜. 그 공포영화 주인공처럼 죽게 생겼네. 공포영화 그 하, 여기서 결상전 해야 돼 우리. 레저. 이거 녹일 수 있어야 돼. This is 알바니아. 사 점 오. 한번 채워주고. 지역 쿠루요. 락되면 들어갈게요 이거. 딱 봐도 공포영화 주인공처럼 학살당할 예정. 어. 외교력. 하, 진짜 우리 결상전 해야 된다 여기서. 목숨 걸고 싸워야 돼. 하, 씨. 카이저 코인 노리려 했는데 지금 이게 무슨 지랄이야 진짜. 이거 배 팔고 진짜. 제발 진짜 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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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지 마 제발 진짜. 미치겠어 나 진짜. 아, 저 커버 안 갈 수도 없고 미치겠네 이거 진짜. 나 여기서 결상전. 잠깐, 오스만 해군 사십칠 척? 베네치아도 해군 몇 척 나오냐? 삼십, 사십오 척 영. 오스, 헝가리 삼만, 베네치아 삼만 칠천. 다행히도 동맹국들이 군대가 얘도 오스만만 very hard가 아니라 얘네도 very hard라 가지고 동, 동맹국은 아니죠. 그 뭐냐, 그 독립보장국인데. 아 진짜 오리. 이거 갈리폴리 막을 생각하지 마. 이거 그냥 쿠리어 방어한다 생각해 이거 무조건. 코르프. 코르프로 빠져? 아, 그 여기 여기 공성해야 되네. 여기 공성해서 여기 막아야 되는데 쉽지 않을 때 여기 산지거든요. 잘못 들어갔다. 어, 나이스. 빠지고 여기 못 들어가거든요. 일단 적당히 방어하면서 후방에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하, 대출 오십사 개? 버틸 수 있어. 야셔. 난폭한 귀족들? 아니 돈도 없는데 세금까지 강탈해가네 진짜. <laughs> 양아치들 진짜. 교황령 관계도 백? 뭐야 얘.
아니 왜 나 안 뽑아요? 비제국가는 못 뽑나? 사 이거 딱 공성하고 이거 막아야 되는데 시간 될래나? 이거 딱 막으면 진짜 이거 신의 한 수인데 이거 시간 내에 못 막... 칠. 우르반 올라갔나? 잠깐만요. 봐볼게요. 우르반 올라갔네 심지어. 못 공성해. 어. 절대 못 막아. 첼레 탈퇴. 저 알바니아는 유럽의 방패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저만 믿어주세요. 제가 자진해서 여러분들의 일꾼이 되겠습니다. 제국을 수호하겠습니다. 제국의 추적방해 앞에서 진짜. 이거 제국 코인 가자 이거. 아 가지마 진짜. 무조건 방어야 얘는. 알바니아 무조건 방어해야 돼. 스칸데르베그가 무조건 오래 살고 얘는 공격하면 안 돼. 무조건 방어해야 돼. 제타 비쇼키로 가겠죠? 일 년대로 잘라. 크루여 레저 우르반대포 있어가지고 공성 졸라 빨리 넘어갈 거예요. 그래도 제가 칙령 올려놔가지고 그나마 낫습니다. 하, 그래 이 정도면 나 충분해. 군대 레저로 가겠죠? 레저 크루여 어, 잘라. 삼만 육천 군대 가다가 빠져도 이득이야 이거는. 코소보, 예, 알바니아 보병전투력 동구권이에요. 영 마인츠. <clears throat> 부디 제국의 일꾼. 마인츠 선제후라서 아니 뭐더라? 마인츠 그 대주교령에서 안 되네요. 부디 제국의 일꾼 저 알바니아에게 신 여러분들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지역이 좋긴 해 방어하기 진짜. 저 알바니아는 튀르크족들을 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저에게 기회만 주신다면 제국, 제국의 선제후 그리고 육십일 개 군주 여러분 그리고 자유시 여러분, 저 알바니아는 할 수 있습니다. 저 튀르크 놈들을 발칸반도에서 몰아낼 수 있습니다. 부디 여러분들 소중한 한 표 저 알바니아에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뽑아주신다면 저도 제국의 일원으로서 어떻게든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공성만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이십팔. 와, 진짜 쿠르요 요새 달달하다. 사상자 오스만 투르크 군대 오만 이천. 녹였는데도 오만 이천이에요? 아, 마인츠님 제발. 소중한 한 표 제발 진짜. 동맹도 안 돼, 전쟁 중이라서. 동맹 되나? 전쟁 끝나면 동맹 가능할 듯. 그 선제후 여러분 싹 다 우리가 알바니아 측으로 가져올 수 있어요. 쾰른 대주교령. 아, 대주교증이 약, 대주교 쪽이 날 좋아하시네 지금. 어. 약간 그 종교 약간 신, 신실하신 분들이 나 좋아하시네. <laughs> 어, 저 알바니안 할 수 있습니다. 알바니아 제국개혁 하겠습니다. 제발, 야 잠깐만 붙어 진짜. 줄 거 줘, 줄 거 줘. 살짝 빼자. 우리는 들어가면 안 돼 저기. 사택 찍었니? 흥가리야. 하, 언제 찍니? 노래 이거 별로야. <clears throat> 제발 진짜 호구로 들어가지 말자 진짜 선생님들. 천 코소보 하, 수림 레저 오케이. 제발 여러분 좀 도와줘요. 쿠르요 방어해야 돼 이거. 안 그러면 우리 다 죽어. 제발 베네치아님 저 상대로 코 갖고 있는 거 압니다. 어딨냐? 쿠르요 코 갖고 있잖아. 어, 없네? 어, 없네? 옛날 있지 않았나? 하, 그건 과거고 지금은 현재 아니겠습니까? 제발 좀 도와주세요. 빨리 코소보 개종 좀 되자. 개종 더럽게 안 되네. 야, 초반에 제일 강력한 지금 아나톨리아 병종 오스만 투르크예요 진짜. 한 번만 도와주세요 저. 우르반 대포 페이스 돌리는데 삼십일 일. 와, 근데 우르반 대포 아직 안 찍은 건가? 삼십, 사십구. 아직 안 찍었나 본데? 오스만 봐볼까? 군사.
국가, 적국, 오스만. 어, 아직 안 올라갔네. 지금이 적기긴 해. 오스만 밀기. 제발 베네치아님 한 번만 도와주세요. 아, 진짜 가서 자살한 당하네. 못 도망갈걸? 락되면 들어갈게요. 사서 와 오길 빌게요. 어. 근데 쉽진 않을 거예요. 내가 전방에 싸울게. 내가 전방에 싸울게요. 내가 본보기를 보여드릴게요. 좀 빠져주고 다시. 허, 진짜 빡세다. 일반, 일반 난이도였으면 벌써 오스만 투르크 밀었는데 very hard라 가지고 쉽지가 않네요. 코소보 오십삼 년 레저. 이거 들어가야 돼. 레저가 페널티 삼이거든요. 아, 나이스. 다이스만 잘 뜨면 녹일 수도 있어요. 물론 잘 뜬다는 전제 앞에서 말이죠. <laughs> 못 뜨면 못 녹이고. 음. 낙소스, 베네치아. 헝가리 참전한 거기 뭐 해? 헝가리 군대 어디 갔냐? 아, 참전 안 했구나. 나랑 베네치아 둘이었구나. 쟤, 하, 왜 이렇게 군대가 적다 했어. 어. 제타. 제타도 강까지 흘리거든요. 레저가 좋긴 해, 근데. 무조건 우리 방어라 가지고. 니시, 코소보 고원, 제타에서 레저로 내려갈 거예요. 아니, 비쇼키로 가도 상관없어. 비쇼키로 가도 녹일 수 있어. 사상자 사만, 오만, 육만. 육만 대 육만이네. 락되면 들어갈게요. 페널티 이. 거의 산지급이에요.
수림, 응, 줄 거 줘. 제타. 어, 이십팔 일 시간 내에 도착해가서 녹일 수 있습니다. 속도 삼의 레이지는 다릅니다, 여러분. 속도 이의 레이지랑, 아니, 속도 오의 레이지랑 속도 삼의 레이지는 달라요, 여러분. 속도 삼은 극복할 수 있어. 자, 베네치아 독보 없었으면 우리 어떻게 됐을까? 진짜 토 나오네. 레저? 크루어 찍고 내려갈 거야. <laughs> 진짜 잘 풀린다. <laughs> 진짜 잘 풀린다, 유로파. 최근 많은 시합에서 예상치 못한 한 평민이 모든 참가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그는 맞선 모든 이들을 제쳤고 챔피언으로 선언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우리는 그와 무엇을 해야 될지 당황스러운 선택을 직면하고 있습니다. 데려와. 아, 뭐, 몽골인이세요? 몽골인이신가? 왜 이렇게 속도만 졸라 빠르지? 아, 제발. 가지마! 가지마! 빨리 와. 아니, 왜 클릭하면 왜. 아니, 전쟁 빨리 끝내고 싶은 마음을 이해는 가. 근데 아니, 굳이 왜 자살을 하러 들어가지? 이해가 안 가네. 하, Jesus Christ. 통행권 체크. 헝가리 통행권 뚫렸어? 헝가리 올라갔다가 병종 올리고 올, 들어올게요. 아, 제발 진짜 그러지 말자. 응. 테크, 오테크, 병종, 유럽 사테크죠? 테크는 밀리면 안 돼, 우리. 하, 동맹 잡아가지고 할게요. 어. 황제 나이 몇 살이야? 서른여덟? 아직 젊어. 어. 하, 이거 또 당할 것 같은데, 딱 봐도. 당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미신 십... 스노우볼 굴러가나 설마?
아, 제발 진짜 거기 공성, 갈리폴리 공성 아니 뭐냐 이게. 마케도니아 공성하려면 오래 걸려 거기. 하이, 나 인력도 없어 죽겠는데 나 혼자 싸워야 되네 이걸. 제, 근데 군대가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다행이다. 여기 코소보 고원 제타 이렇게 할게요. 바보같이 어, 저쪽 데리러 가는데 사기 한번 채워주고 대출. 하, 나중에 파산하던지 말던지 해야지. 와, 진짜 확실히 오스만 들고 다이스가 잘 뜨긴 해. 어. 위에 견제하러 갈게요. 근데 만 오천. 얘 공성해주기 믿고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피 믿어야 돼. 어, 지금 신앙이 필요해. 지금 기도 메타 해야 돼 지금. 하, 오스트리아. 잠깐만요. 오, 헝가리 역시 동맹 가능하네요. 켈른 적당히 해주고 이만 삼천. 베네치아 해안봉쇄 하고 있지? 해야 된다 진짜. 오히려 기회인가 나한테? 해안만 안 밀리면 베네치아 안 빠질 것 같긴 하거든요. 제타. 제타에서 비쇼키로 오겠죠? 잘라줄 거 잘라. 아, 제타. 레저. 아, 진짜 돈이 그냥 쭉쭉 빨리네. 크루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아, 공성할 거면 그냥 계속 공성해 진짜. 제발 부탁이야. 아니 왜 계속 빠지는 거야? 이해가 안 되네. 아, 그래야지 내가 너 믿고 뭘 하던지 말던지 하지. 이걸 또 그따위로 하면 나 너 못 믿어 진짜. 너 나 같이 죽는 거야? 어. 너 그렇게 하면 진짜 너도 죽고 나도 죽어요. 마케도니아 공성할 거면 공성해. 안 할 거면 도와줘가지고 이거 밀던지. 참 이해가 안 가. 진짜 우리 서로 믿어야 돼 지금. 너, 나, 나 밀리면 바로 너야 지금. 우리 서로 믿고 해야 돼 지금. 하, 진짜 헝가리 저놈은 진짜 악의 축이다 진짜.
Komandant, komandant na.
이거 들어가야 되나 이거? 트레비소 밀 수 있을래나? 하, 지역 고 구릉에다가 강 흐르고 우르반 대포 오스, 오스만 투르크 아직 안 올라갔거든요? 믿어야지. 나도 내 자신을 믿자. 나도 오테크 찍었잖아. 기도 메타 가야지. 나이스 빠졌다. 씨. 깨갱 메타. 아니 진짜 이... 그래 도울 거면 도와라 진짜. 십일 점. 뭐 하나 공성해야 되긴 하는데 뭐 하나 먹으려면? 아니면 전쟁 배상을 시계 받던지. 대출을 얼마지? 우리 대출이 몇 개인지 안 보여주네. 한 이백, 삼백 될 것 같은데? 얘는 어디가? 전피. 돈지크라지 자라. 가자. 이거 밀자. 어디가? 잠깐, 왜 리카로 가? 왜 리카로 가? 왜 이스트리아로 가? 야! 아, 씨. 보스니아 보호해주러 가야겠다. 아, 시간 내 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어... 진짜 너 나 믿어줘야 돼 진짜. 나는 진짜 신용 줬어. 어. 따라와 진짜. 넌 그냥 무능한 놈아. 헤르체고비나 독립한다. 나이스. 무능한 상인 놈아 그냥 따라와. 너는 그냥. 지휘 내가 한다. 영상 끊어갈게요.